며칠 전부터 얼굴에 마비가 시작이 되셨군요. 올봄에 대상포진을 앓고 지나가셨다니 면역력도 많이 떨어지고 힘든 시기였으리라 생각됩니다. 안면마비는 특발성 안면마비라고 불리우는 질환으로 원인은 바이러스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으나 명확하지는 않고 보통 발병 당시에 극심한 피로나 스트레스 상황에서 발생하는 것으로 보아 체력과 면역력 저하가 함께 연관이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지만 현재 귀 주위에 대상포진의 수포가 보이지 않는다면 그때의 대상포진은 이번 안면마비와 직접 연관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보통 안면마비는 발병하면 2주간 증상이 심해집니다. 신경이 손상되고 2주가 지나야 재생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신경에 재생이 일어나면 근육의 재교육이 일어나고 기능을 서서히 회복하게 되는데, 보통 이렇게 회복이 시작되면 3개월 정도까지는 비교적 빠른 기능의 회복이 일어나고 이후 반년에서 1년까지는 서서히 회복이 일어나거나 후유증기에 접어들게 됩니다. 안면마비의 표준치료는 발병 3일 이내에 고용량 스테로이드를 처방받아서 복용하여 안면신경의 염증과 부종을 줄이는 것입니다. 만약 발병 3일이 이미 지난 후라면 약을 복용하더라도 유의한 효과를 보기는 어렵습니다. 이후에는 마비가 심해지는 것을 막고 체력을 개선하는 한약의 복용과 침치료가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안면마비는 극심한 피로와 스트레스 상황에서 발병하기 때문에 이를 보강하기 위한 치료가 필요한 것이며, 만약 가능한 상황이라면은 조금 충분히 휴식을 취해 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보통 2주간의 치료를 받더라도 증상이 심해지지만 2주가 경과된 후에는 회복이 빨라집니다. 경도의 마비는 1개월 이내에도 정상 상태로 회복이 되지만 근력 손실이 90% 이상인 중증 안면마비의 경우의 경과는 3개월 이상의 장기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치료는 빠르게 시작할수록 좋은 경과가 예상되는 만큼 서둘러서 진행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질문자분의 회복을 기원합니다.